자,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 말씀, 죄송합니다. 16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번 우리 같이 한번 합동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예, 오늘 제목은 우리를 살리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의도치 않게 사람을 살리는 경우가 한 번씩 있습니다. TV에 한 번씩 나오죠. 울산의 60대 남성을 포항에 사는 60대 남자가 심폐소생술을 통해서 살렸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또 어디는 어느 택시기사가 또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고 또 심폐소생술을 통해서 살리는 그런 일들, 그리고 여러 가지 많잖아요. 그 빼고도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소방관들, 그런 사람들의 그런 것들, 사람을 살리는 일들, 이런 일들이 세상에 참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보면 우리들의 일반적인 그런 영혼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죽을 수밖에 없던 사람들이 다시 한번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귀한 시간들, 귀한 것들을 다시 한번 생명을 얻어서 또 그 삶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런 일들이 세상 속에서도 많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세상이 좀 더 밝아 보이는 그런 것들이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생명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 존중 대상이라는 그런 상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생명보험사회 공헌재단에서 그 상을 주는 건데, 어떤 거냐면 생명을 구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선정해서 1년 동안 했던 그 사람들 선정해서 그런 주는 그런 상입니다. 그 상을 통해서 정말로 생명을 살리는 것, 그게 얼마나 중요하며 또 생명을 살리는 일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 다시 한번 알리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죠. 우리가 생명을 살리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왜 생명을 살리려고 할까요? 왜 그럴까요?
잘 모르겠네.
그 생명을 살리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요. 첫 번째, 사람을 굉장히 존중해줘요. 그리고 생명을 굉장히 중요히 여기고, 예, 그런 것들을 하는 사람들이 보통 그런데, 사실 생명을 요즘 세상들을 보면 자기 이익을 하기 위해서 생명을 없애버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중히 여기고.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 비해서 이 사람들은 자기가 손해를 보더라도, 자기가 힘이 들더라도 생명을 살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예수를 믿고 있는 우리들, 성도님들은 얼마나 생명을 사랑하는가, 그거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나가다가 혹시나 그런 사람들이 넘어져 있거나 하면 사실 믿는 사람들 중에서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서 그 사람을 만약에 제가 그 도움을 준다 하면 일단 내가 가는 길을 포기하고 가야 되거든요. 또 그 가서 그 사람을 또 하다가 또 내가 실수해서 그 사람이 또 그것 때문에 더 나빠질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이 생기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주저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복음을 받은 사람들이거든요. 복음을 받은 사람인데 복음은 이 생명이에요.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복음을 받은 사람으로서 이 생명을 살리는 사람으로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먼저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장 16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복음은 생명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하나님의 사랑이거든요. 복음 그 자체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네가 천국의 시민이 되고 네가 그곳에 살아갈 수 있다. 그리고 죄로 인해서 죽었던 생명이 살아난다라고 복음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복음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걸 통해서 구원을 얻게 하거든요. 구원이 뭘까요? 구원. 구원.
죽음의 구원도 있고 여러 가지지.
네. 구원은 죽는 사람을 살리는 걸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음은 생명입니다. 생명이 될 수밖에 없어요. 구원을 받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복음이. 그래서 구원을 통해서 사람이 살아나는 것. 그래서 복음 자체가 생명이 됐습니다. 이 생명을 살리는 일 있잖아요. 그 생명을 살리는 일은 사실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 중에 한 존재인 하나님밖에 하실 수 없는 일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 그렇잖아요. 생명 살리는 그것은 하나님밖에 할 수 없어요. 사람도 살릴 수 없고 또 사단도 살릴 수 없고 어떤 영험한 사람도 살릴 수는 없어요. 하나님 하실 수 있는 일인데 이 생명을 살리는 일을 복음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복음은 생명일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에 보면 복음은 이 복음을 믿는 자에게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복음 자체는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가진 우리들도 그 능력을 받을 수가 있는 사람이 될 수 그래서 복음은 생명이고 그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일들을 합니다. 또 뒤에 보면 유대인에게도 헬라인에게도 지금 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말씀 무슨 뜻이냐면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그 모든 사람에게 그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일은 사람을 살리는 일입니다. 로마서 다음 장 한번 읽어볼까요? 17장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여기서 보면 복음은 의인을 만든다거든요. 복음은 의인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통해서 의인이 되고 또 의인은 어떻게 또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나눌 건데요. 먼저 우리 말씀에서 돌아가서 하나님의 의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럼 하나님의 의, 그 의가 뭘까? 하나님의 의가 뭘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뭘까요? 이 하나님의 속성이거든요. 하나님 어떤 분이시길래 하나님의 의라라고 얘기를 할까요? 예, 의는 처음에 의는 옳음을 얘기해요. 옳은 것, 옳은 것을 얘기하고 그리고 공정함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거룩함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거룩해진 건 뭐죠? 구별돼. 다른 것과 다르다는 거죠. 왜 하나님의 이 의가 왜 거룩함이냐? 우리가 죄를 지었잖아요. 보통 사람들이나 의로운 사람이라 하더라도 죄를 짓고 난 뒤에 그 죄를 해결받기 위해서 대가를 치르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를 대가를 지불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던 그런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내어준 그것이 바로 의라는 거죠. 그래서 다른 누구와도 다른 그런 거룩함, 구별됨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복음은 몇 가지가 가지고 있거든요. 어떤 것을 가지냐면 먼저 사랑이 있어요. 하나님의 복음은 사랑이 있거든요. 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겠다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공의, 죄에 대한 대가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치르겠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그냥 놔주는 것이 아니라 전하는 것, 전이, 전파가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완성이 있어요. 전파하고 이제 자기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또 하나님이 그 대가를 치렀던 걸 알고 믿음으로 해서 이제 자기를 그 전체에 있는 사람들 전하게 함으로 해서 그 사람이 정말로 의로운 사람으로 완성되는 것. 그 하나님의 복음이 그런 것들로 만들어간다는 거죠.
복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뭘 해서 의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됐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사랑과 공의, 정의 그것을 완성되어서 우리가 의인이 되는 것처럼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시작해서 믿음으로 자라서 구원을 완성하는 사람이 바로 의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 있잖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는 어떤 의일까요? 우리의 능력으로 받은 의일까요?
아니지.
우리가 다른 것으로 받은 의일까요? 결국에는 하나님이 칭해 주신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가졌던 죄를 다 없애주시고 또 모든 것을 도말해 주시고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옳음, 공정함을 통해 그리고 거룩함, 구별됨을 통해서 우리를 예수님을 그렇게 만들어 주신 이후에 그 예수님의 의를 너의 의라, 네 거다라고 우리를 만들어 주신 게 바로 칭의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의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구했던 그 의를 우리에게 너는 그 의를 가진 사람이라고 얘기해 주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의입니다. 세상의 의는 뭘까요? 세상의 의. 세상의 의는 내가 뭔가를 해야 돼요. 내가 뭔가를 해가지고 얻어야 돼요. 내가 지불하든지 내가 뭘 하든지. 그래서 얻어야 되는 것이 세상의 의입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세상 있잖아요. 우리 세상의 삶을 보면 엄청 믿음의 삶들이에요. 왜 그럴까요? 왜 우리가 사는 사람들이 엄청난 믿음의 삶들일까요? 우리는 그것을 믿음의 삶이라고 생각 안 하고 그냥 당연하게 살아가거든요. 근데 왜 그럴까요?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비행기 타고 가잖아요. 비행기 타면 떨어질 것 같잖아요. 안 그래요? 근데 우리는 그걸 갖다가 굉장히 믿고 타잖아요. 안 떨어질 것이다. 대중교통도 마찬가지예요. 버스나 지하철. 누가 그걸 사고 난다고 생각하고 탑니까? 안 사고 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타고 타죠. 그리고 엘리베이터 있잖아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사고 많이 나잖아요. 근데 엘리베이터 타는 사람들이 의심하고 탑니까? 아니잖아요. 그냥 타는 거예요. 음식도 마찬가지예요. 음식을 먹잖아요. 음식 먹으면 옛날에는 그 임금들은 음식을 통해서 독살을 통해서 사람들을 많이 시약으로 죽이기도 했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음식을 먹으면서 그냥 맛있게 먹잖아요. 믿고. 그러고 보면 세상에 보는 사람들은 엄청난 믿음의 삶이에요. 그 사람들은 그것을 깨달지 못하지만, 근데 그 세상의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뭐에 대한 믿음일까? 뭐에 대한 믿음일까요?
그냥 마음의 믿음.
아, 마음의 믿음요? 네, 맞습니다. 그것도 맞는데 자기가 했던 경험에 대한 믿음이에요.
믿음. 응.
버스를 타봤거든요. 사고 안 났잖아요. 지금은 사고 안 날 거야. 그거 믿고 가는 거예요. 경험에 대한 믿음. 이때까지 괜찮았는데 뭐. 아이, 설마. 이렇게 하는 게 바로 세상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뭘까요? 우리의 믿음.
그것도 마음의 믿음 아닙니까?
예, 마음의 믿음이 맞죠. 근데 우리의 믿음은 조금 다르거든요. 어떤 믿음이냐면
사랑의 믿음.
우리는 경험하지 못해도 믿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 사랑 믿음.
예, 우리 죽음을 다시 살아나는 경험 못 해봤잖아요. 근데 다시 살아날 것이라 믿잖아요.
그렇지.
왜 믿을 수 있느냐면 하나님만이 구원이시고 하나님만이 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시라는 것. 그게 대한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것을, 왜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시니까. 주인이 그렇다 하면 종인 우리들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그 믿음을 우리가 보통 보면 선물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믿음은 선물. 내가 뭘 해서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 그냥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믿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믿음은 선물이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믿음과 우리 믿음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이 사실은 우리에게 많이 필요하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알지 못한 미지의 세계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사실은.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 믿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만이 구원이시고 주인이신 것을 우리가 믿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 주신 그 선물로 우리가 받고 있기 때문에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믿는 사람들은 좀 동일한 것을 믿잖아요. 우리 하나님을 믿고 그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있잖아요. 이 믿는 사람들은 연대감이 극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연대감이 극대화라는 것은 서로 끈끈하게 되어지고 형제자매처럼 되어지고 하는 것이 더 되어진다는 거죠. 우리가 보통 보면 믿는 사람들끼리 뭐라고 얘기하냐면 형제자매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 이유가 뭐냐면 같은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더 끈끈한 정이 있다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는 공동의 목표와 가치관이 있다는 거죠. 공동의 목표가 뭐죠? 우리의 목표가 뭐예요?
믿음, 믿음.
목표가 뭡니까? 믿음 맞죠? 그래. 목표가 뭐예요? 뭐 때문에 예수를 믿습니까? 왜 예수를 믿죠?
우리가 살아나가기 위해서 믿음.
살아나기도 믿죠. 근데 우리의 최종 목표는 뭐예요?
천국 가려고.
네, 천국 가려고. 그 목표가 하나 있잖아요.
그렇지.
모두 천국 가려고 예수를 믿는 거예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그렇지.
천국 가기 위해. 천국이 없다면 예수 믿는 게 별 의미가 없잖아요.
없지. 없지.
그 천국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건데 천국에 입성하는 거. 그것 때문에 믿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의 목표와 가치관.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천국에 갈 수 있다.
천국 간다.
니도 가재, 나도 간다. 같이 간다. 같이 가서 잘 살아보자. 그런 거. 그리고 이 저금은 복음을 그냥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전파해야 된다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목사.
그렇기 때문에 공동의 목표 가치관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더 끈끈해지고 연대감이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깊은 소속감과 안정감이 있다는 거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한 피로 엮여진 형제자매라고 얘기를 많이 한답니까? 그래서 이제 깊은 소속감을 갖기 시작해요. 갖기 시작하고 이제 안정감이 있어요. 왜 안정감이 있냐면 서로 위로하고 서로 또 같이 함께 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든든해지는 거. 우리 가족끼리 같이 있으면 아무리 어려움이 있어도 든든하게 서가는 것처럼. 그런 걸 통해서 우리 믿는 사람들끼리 깊은 소속과 안정감을 가지고 이 든든하게 서갈 수 있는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또 서로를 위해서 지지와 격려가 있다는 거죠. 어려움이 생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옆에 있는 지체가 어려움 당해요. 가만 보고 있습니까?
안 되지.
아니잖아요. 서로 믿는 사람들끼리는 서로 서로 형제자매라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지지해주고 격려해주고 살아날 수 있도록.
더 도와주고. 그렇지.
내가 경험했던 게 만약에 있으면, 저 같은 경우에도 보십시오. 저도 암이 걸렸었잖아요. 위암이 걸려가지고 고생을 했잖아요. 그 전에 한번 말씀 속에 우리 그 설교 속에 얘기했지만 같은 교회에 있던 같은 지체들이 암이 걸렸을 때 내가 위로할 수 있는 거예요. 나도 걸려봤어. 그 별거 아니더라. 이길 수 있더라. 그게 하나님이 아무튼 이기게 해주실 거야. 그러면 더 오히려 그걸 통해서 지지와 격려를 받는 것처럼. 그래서 안정감을 찾을 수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이 있는 거고. 그리고 영적인 유대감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영적인 유대감은 뭐냐면 공통된 신념. 신념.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갈 수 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구원이시라는 신념. 그리고 가치, 같은 가치를 가지고. 그리고 영적인 경험. 영적인 경험들 많이 하잖아요. 누구는 성령 받아가지고 너 이런 성령의 열매를 여러 가지 받았네. 니는 그것도 안 해. 방언도 안 해. 뭐 그렇게 얘기하고. 나는 이걸 사실은, 난 사실은 이런 이런 것들을 내 꿈에 꾸었는데 이거 보니까 하나님이 뭐 이렇게 은혜를 주셨는데 또 그걸 통해서 또 내가 또 기도해가지고 받았던 은혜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서로 나눌 수가 있잖아요.
믿어주는 거지.
이런 것들이 영적인 유대감이에요. 사실은 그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 이걸 들어주셨어. 그 얘기하면 에이, 그 네가 노력해서 그렇지, 이렇게 얘기하고 말거든요. 근데 우리가 서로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면 아, 그렇지, 하나님이 들으실 거야. 하나님 대단한 하나님이시지. 하나님 들으시 그것을 응답하실 거야. 이렇게 얘기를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 마찬가지로 영적 유대감도 늘어나는 거죠.
영적인 경험들을 공유할 수도 있고 또 그걸 통해서 서로 연결되어지고 또 소속감이 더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믿음은 우리를 살리는 겁니다. 믿음을 통해서 내가 구원을 받아서 살리기는 하지만 세상 살아가면서도 믿음을 통해서 서로 믿는 사람끼리 유대감을 가지고 믿음이 있는 의인이 서로를 살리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믿음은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믿는 거, 믿음이 바로 우리를 살릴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같이 믿는 사람이 와서 위로하고 도와주고 살리려고 하는 연대감을 가지고, 그래서 그것 통해서 서로가 살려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믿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믿음은 믿는 사람끼리 함께 함으로 인해서 서로 살립니다. 뭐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시는 것도 마찬가지, 그 믿음을 통해서 살려주시기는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것도 사실 하나님이 주신 믿음 때문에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그 하나님이 주셨던 믿음의 동지를 통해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거죠. 믿음 우리를 살립니다. 우리 17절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17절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예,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걸 통해서 우리가 살아나고, 그 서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연대감을 통해서 서로 살아간다는 것. 그래서 결국에는 모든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 예, 그 얘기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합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힘들고 어려운 일이 틀림없이 있습니다. 있고 또 우리를 넘어지게 만듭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믿음을 늘 생각하겠으면 좋겠습니다. 예, 하나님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도 믿고 있지만 옆에 있는 지체들을 통해서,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분들과 연대감을 가지고 서로 도우며 서로 함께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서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은 이 의미가 아닌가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지체들을 귀히 여기십시오.
우리가 생명을 귀히 여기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처럼 옆에 있는 우리 지체들을 귀히 여기며 우리가 서로 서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치지 말고 복음을 모르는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해서 우리가 가진 이 믿음, 세상 속에서도 살아갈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을 전해서 그분들도 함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이 우리를 살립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수밖에 없음을 늘 기억할 수 있는 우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랑나눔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 정말 옆에 있는 믿음의 지체들과 믿음의 동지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함을 우리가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으로 저 천국에 갈 수 있는 것 알고 있지만, 하지만 세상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스스로 홀로 있을 때, 홀로 살아간다고 생각했을 때는 이 세상을 살아가기가 너무나 많이 힘들지만 서로 믿는 자들, 지체들과 함께 살아간다면 우리의 모든 것을 이기고 세상 속에서도 그것을 통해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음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을 귀히 여기는 저희들, 그 생명을 통해 온전히 하나님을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